죄인들을 위하여 주님 찾아오셨네. 주 안에 생명이 있네.
죄인들을 위하여 주님 찾아왔으나 사람들 영접
여러분, 1월 3일 금요일입니다. 1월의 첫 주간의 금요일입니다. 금번 주일은 신년 주일 예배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함께 모이겠고요. 그리고 성찬 예배를 함께 갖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자들은 확인해야 될 그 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언제나 항상 돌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8장 31절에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구원의 확증은 결국 하나님의 그 열심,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의지에서 비롯된 일인 것입니다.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셨는데 무엇을 아끼시겠습니까? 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신자입니다. 주리지 않으며 영원히 목마름이 없습니다. 주님께 오는 사람은 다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6장 36절 이하의 말씀에 내게 오는 자는 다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주님만이 우리의 힘이심으로 영원한 것, 거룩한 것, 생명에 속한 것, 하나님께 속한 것 외에는 다른 힘을 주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다른 일들, 헛된 것, 쓸모없는 것들을 절실히 소원하고 있지만 다시는 돌아가서는 안 되는 그 영역의 것들을 구하고 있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주신 약속은 우리에게 주리지 않고 결코 영원토록 목마르지 않는 참 생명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우리 인생 속에는 한 시간도 한순간도 헛된 시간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시간, 이 카이로스의 시간만 있을 것입니다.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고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법을 배운다면 우리 영혼의 만족한 포만감을 누리며 감사와 승리의 찬송을 빼앗기지 않는 그런 영원토록 그런 인생을 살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자들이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까? 죄 아래 있었을 때에는 자신만을 위하여 이기적으로 살고 그리고 자신을 자랑하고자 이 boasting 문제죠. 늘 이웃과 갈등, 긴장, 경쟁 상태에 있었던 그 참담한 기억을 잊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더 이상 나를 증명하기 위해서 또는 왕처럼 살기 위해서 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가기 위해 중요한 것은 바로 순종이라는 단어이죠. 충성이라는 말입니다. 주님께서 영광 받으셔야 하고 주님께서만 전면에 나타나셔야 하며 그것이 자랑이요 신자의 기쁨이요 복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하여 산자답게 영광과 승리와 특권, 그 자랑을 놓치지 말고 누리십시오. 성경이 약속한 말씀처럼 목마르지 않고 결코 주리지 않는 이 영원한 삶의 승리와 자랑들을 누리십시오. 하나님에 대하여 산자와 함께 하시는 그 능력과 열매 맺는 일에 방해할 것이 없음을, 이 세상에 없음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름다운 찬송과 성경에 기록된 그 놀라운 기록들이 바로 나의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길의 참 가치를 빨리 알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셔야 할 것이며 더 깊은 신앙의 길로 가셔야 하고 영안이 열리도록 지혜로워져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신자 되었으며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자가 되었습니다. 바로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이 복된 길을, 그 경험을 누리며 그 자랑을 체험, 경험하기 위해서라도 순종하는 신자들이 되게 하시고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힘을 얻게 하시며 허락된 것을 누리게 하시되 우리가 이미 구원받아 빠져나왔고 그리고 끊어버린 저 세상으로 다시는 돌아가지 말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갈 길이 하나님의 존전임을 알게 하셔서 우리로 주 안에서 사는 법을 배우게 하시며 승리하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성경 말씀에 약속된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열매 맺어져 우리 입술에 성경에 기록된 신앙의 고백들, 그 찬송과 감사가 동일하게 열매 맺어지는 복된 신자의 생애를 살 수 있도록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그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생명인데 주님이 빛이 되시네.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